이천이십 방송통신위원회 방송대상 우수상 창의혁신 부분을 수상한 자이언트펭티비 피디님들을 모셔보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박수! 아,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한 분씩 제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먼저 송준섭 피디.
네.
송준섭 피디님은 창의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창의, 크리에이티브죠.
크리에이티브. 그러니까 창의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크리에이티브.
그럼 크리에이티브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창의죠.
제 눈을 피하고 있는 영현 피디. 영현 피디님은 창의를 어떻게 생각하세요?
창의는 펭수다.
음... 그러면 박재영 피디, 혁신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갈아엎는 거요.
갈아엎는 거. 여기서 정말 정확한 표현, 우리 임문식 피디가 다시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창의와 혁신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창의와 혁신이요? 창의와 혁신은
몸으로 표현해주세요.
아, 일어나서까지 해야 되나요?
일어나서 해야 됩니다. One, two, three, let's go! 자, 그러면 이거 이제 진지하게 수상소감을 조금 해주실 분을 찾겠습니다. 송준섭 피디님. 그럼 송준섭 피디님께서 한번 수상소감 진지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뭐, 아. 제가 이게 수상소감 하는 건 처음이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할지 고민해봤는데 크리에이티브.
음.
어, 그런 것 같아요. 창의와 혁신이라고 해서 되게 자주 바뀌는 걸 많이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창의와 혁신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도 항상 새로울 수 있는, 그리고 변치 않으면서 항상 사람, 사람들에게 재미를 줄 수 있는 자이언트펭티비가 노력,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합격이다.
아까 창의 물어봤을 때 이거 아껴둘라고 그래갖고 안 말한거였네요. 아주 좋은 수상소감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다 같이 모여서 한번 감사 인사 드릴까요?
네.
좋습니다. Stand up. 자, 여러분, 앞으로도 저희 자이언트펭티비 팀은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기쁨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통위 forever.
충성, 충성, 충성.
수신료 최고.
정말 창의혁신적이지 못하다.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일어나도 될 것 같은데.
Oh, oh, check it out. 펭수 on the track. Yeah. G I A N T P E N G S O.